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가스계소화설비 20번째 강의입니다. 가스계 소화설비도 강의 시간이 24강을 하는데 이제 그 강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오늘은 교재 90페이지, 92페이지 화재 현장이 아니고 설치된 현장에서 오작동이 많이 일어나고 소화약제가 이제 방출되는 경제적인 피해가 많은 그 사례들인데, 오작동의 원인과 거기에 대한 긴급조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다른 소화설비와는 다르게 가스계 설비는 오작동이 되면은 이제 그 가스의 소화약제 양의 피해도 크지만은 또한 인명피해 우려도 있습니다. 아주 작동이 되면은 큰 낭패가 나는 시설들이죠. 작동 점검 중의 오작동 점검 중의 실수가 이제 또 많습니다. 그리고 설비의 오작동의 사례와 이에 대한 기동용기 가스의 방출 및 저장용기 가스의 밸브의 작동의 제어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실수 또는 오작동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로 이제 여기 관계자들이 점검을 할 때 이렇게 기동용기 솔레노이드를 풀지 않고 아래의 내용을 점검하는 사례들에서 많이 실수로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감지기 시험기로 AB회로 감지기를 작동했을 때 자동화재 탐지 설비처럼 착각을 하지요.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신기에서 회로 시험 버튼 또는 회로 시험이나 동작 시험 작동 버튼을 누르고 AB 회로를 작동시켰을 때, 수신기의 솔레노이드 밸브의 기동 스위치를 작동시켰을 때, 그리고 방화구역의 출입문 밖에 설치된 수동 작동 스위치를 눌렀을 때, 그리고 중계기, 회로 단자대, 수신기 등을 조작하여 화재 신호가 수신기에 전달되었을 때, 이럴 때는 이제 그 지연 타이머가 작동되죠. 사이렌은 울리고, 그리고 지연 타이머가 작동되고 있죠. 근데 지연 타이머의 작동되고 있는 시간에 이렇게 지금 가스계 설비로서 실수를 했다 하는 걸 인식을 한다면은 빨리 이제 아래의 이 방법으로 작동이 되지 않게 해야 되겠죠. 이 방법 중에 한 가지만 해도 작동이 멈추겠죠. 그런데 이제 위험성을 인식하고 두세 가지 이제 생각나는 대로 다 해야 됩니다. 비상스위치 타이머 순간 정지 스위치를 누른다. 이겁니다. 이렇게 비상스위치가 있죠. 예전의 설비들은 이 비상스위치는 이런 사고가 일어나니까 사후에 화재안전 기준을 만들었지요. 그래서 사후에 이렇게 보완을 한 현장이고, 그 이후에는 이렇게 수동 조작함이 만들어져서 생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아직 이 스위치가 없는 현장이 또 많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 화재안전 기준을 만들기 그 이전에 비상스위치를 설치해야 된다는 기준을 개정하기 이전에 설치된 현장은 이 비상스위치가 없는 현장도 있습니다. 수신기에 복구 버튼을 누른다. 근데 수신기가 가까이 있으면은 복구 버튼을 누르면 제일 쉽죠. 그런데 만약에 이제 수신기가 먼 방어구역의 출입문에 수동작동 스위치를 작동했다든지 현장에서 이제 감지기 시험기로 감지기를 작동시켰다면은 이렇게 이제 수신기와는 먼 위치에 있겠죠. 그럴 때는 빨리 해당 방어구역의 이렇게 비상스위치를 누르는데, 이 비상스위치도 없는 현장이라면 이제 빨리 그 수신기 쪽으로 이동해야 되겠죠. 기동용기의 솔레노이드 밸브에 안전핀을 끼운다. 이렇게 빨리 이제 안전핀을 그 솔레노이드 밸브 뒤에 끼우는데, 끼우면은 지연 타이머 시간이 끝나면 전기가 통하면 작동은 되는데, 이제 이 안전핀을 끼니까 조금만 딸려가고 휘게 됩니다. 이렇게 휘게 돼요.
근데 이제 파괴핀은 작동이 못 미치죠. 마개판에. 수신기의 전원 스위치와 예비 전원을 끈다. 전원 스위치만 끄가 되는 게 아니고 바로 예비 전원이 배터리에 의해서 작동하니까 예비 전원까지 끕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전핀을 끼우고 시간이 있으면은 기동용기의 솔레노이드 밸브를 분리합니다. 그리고 또 경황이 없다면은 기동용기 방출가스의 기동 배관을 절단을 합니다. 이 절단 공구가 있다면은 빨리 절단을 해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은 기동용 가스가 방출되는 기동 배관으로 가서 선택 밸브도 작동하고 저장 용기도 개방하기 때문에 이 기동 배관을 절단하면 되겠죠. 그리고 CO2의 경우에는 방어구역마다 설치된 그 선택 밸브 이전의 수동 개폐 밸브를 닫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해당 방어구역으로는 소화약제가 이동하지 않고 집합관에서 안전밸브 쪽으로 이제 가스가 방출되겠죠. 그러면 이제 방어 현장까지는 소화약제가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재 현장에서 이건 이제 그 소방대 또는 관계자가 이제 화재 현장에서 이렇게 조치를 할 내용입니다. 실제 불이 났는데 소화약제가 방출되지 않은 경우, 불이 나면은 그 소화약제가 또는 이 설비가 작동되면은 제일 확실히 이제 화재 진압이 잘 되는 게 가스계 설비입니다. 그 옥내소화전은 수동으로 하니까 뭐 수동으로 불을 꺼야 되고, 스프링클러는 헤드가 물을 뿌려도 꺼지지 않는 현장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가스계 설비는 작동이 됐다면 대부분의 현장은 꺼지겠죠. 그러면 그 방출되지 않았을 경우에 그 원인들을 추적해 보면 감지기의 고장, 감지기 회로의 단선, 수신기의 고장, 감지기가 이제 신호를 수신기에 받아서 수신기에서 솔레노이드 신호를 보내고 하는 이 수신기의 기능의 고장이죠. 기동용기 솔레노이드 밸브의 고장, 기동용기 솔레노이드 밸브 회로의 단선, 기동용 가스가 누설되었다. 여기까지 잘 솔레노이드 밸브까지 잘 작동이 되었는데 기동용 가스가 누설되고 없으면 작동을 못하지요. 기동용 가스가 이동하는 기동배관의 막힘 또는 새는 상태, 기동용기 밸브의 솔레노이드 밸브에 안전핀을 끼워 놓은 경우, 이런 현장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점검 다녀보면은 설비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작동이 될까봐 두려워서 안전핀을 끼워 놓는 현장이 있죠. 기동용기 밸브의 솔레노이드 밸브를 분리해 놓은 경우, 아니 이제 안전핀을 끼워 놓은 것까지도 불안해가지고 아예 분리해 놔버립니다. 그리고 소화약제 저장용기에 소화약제가 누설되어 없는 경우, 솔레노이드 밸브까지 잘 이 파괴판이 뚫리고 마개판이 뚫리고 기동가스까지 이동해서 저장용기 선택 밸브도 열어주지만은 정작 저장용기에 소화약제가 누설이 없는 경우에는 작동이 안 되겠죠. 그러면 수동 소화약제 방출 방법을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첫 번째는 기동 가스를 보내서 작동하는 거와, 두 번째는 저장용기 가스를 현장으로 보내는 방법입니다. 기동 가스를 보내면은 선택 밸브를 개방하고 저장용기 밸브를 개방하니까 알아서 잘 하겠죠. 근데 문제는 해당 기동용기함을 잘 찾아야 됩니다. 화재가 난 방호구역의 기동용기함을 찾아서 이 기동가스를 보내야 되는 거죠. 화재가 발생한 방호구역의 기동용기함을 찾습니다. 이는 그림에 두 개의 방호구역이지만 실제 현장에 가보면 5 내지 15, 20, 많은 데는 20 방호구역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기동용기함에 이렇게 그 방호구역의 표지판이 붙어 있습니다. 상세하게 그 선택 밸브에도 기동용기 해당 방호구역의 선택 밸브의 선택밸브 해당 방어구역의 표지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소화약제 저장용기에는 표기가 없습니다. 화재안전 기준이 없죠. 제가 이제 설치하면 좋겠다는 걸 이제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죠. 기동용기에 설치된 솔레노이드 밸브를 작동한다. 그림 2와 같이 안전클립을 당겨서 뺍니다. 이제 여기 설치된 것을 고리를 당겨버리면 빠지겠죠. 그리고 그림 3과 같이 누름핀 마개를 이걸 이제 누르면은 바로 이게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누름핀을 누르면은 그 기동용기의 봉판, 마개판을 뚫어서 기동가스가 나와서 이제 자기 할 일을 하겠죠. 기동 배관으로 기동가스가 나와 기동가스의 압력으로 선택 밸브도 개방하고 화재가 발생한 방어구역에 해당되는 저장용기 밸브도 개방하고 열려진 창문도 닫겠죠. 그러면 이제 소화약제가 배관으로 이동하고 배관으로 나오면서 압력 스위치를 작동하여 방출 표시 등이 점등되고 소화약제가 방사되겠죠. 기동용기 항과 선택 밸브에는 방어구역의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럼 화재가 나면은 관계자들은 어느 방어구역에 불이 난지 잘 알 테고, 소방대는 관계자를 빨리 이제 입회하에 그 어느 방어구역에 불이 났다는 것을 그 서로 이제 그 공유하고 해당 방어구역의 이 기동용기함을 찾아야 되겠죠. 선택 밸브도 수동으로 열지 않아도 됩니다. 기동가스가 해당 선택 밸브를 개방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기동용기함의 기동용기 솔레노이드를 작동하기 전에 현장의 여건이 되지 못할 때는 이 방법을 한다. 예를 들어서 기동용기의 솔레노이드 밸브에 안전핀을 끼워 놓은 경우 감지기가 작동하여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하여서는 안전핀이 휘어져 누름핀을 작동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이제 누름핀이 이렇게 여기 누름핀이죠. 안전클립이죠. 안전클립이 끼워진 상태에서는 감지에 작동돼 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는 그 작동되는 휘어져 있죠. 이게 안전클립이 빠지지 않습니다. 빠지면은 그 안전클립을 빼고 누름핀을 누르면 되지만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기동용기 가스로 작동하는 것은 이제 포기하고 해당 방호의 선택 밸브를 손으로 개방한다. 이렇게 이제 선택 밸브를 빨간 핸들입니다. 이건 살짝만 들면은 덜컹 하면서 열립니다. 그리고 해당 방어구의 소화약제 저장용기 연기 밸브를 안전클립을 빼고 누른 버튼을 누른다. 이것도 이제 안전클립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죠. 당겨내고 이를 누르면 됩니다. 소화약제가 배관으로 방사되며 배관으로 나면서 압력 스위치를 작동하여 방수 시동이 점등되고 외부로 약제가 방사됩니다. 그런데 화재가 발생한 방어구역이 전산실이면 7개의 저장용기 중 1개의 용기만 개방해도 개방된 가스가 나머지 저장용기 밸브를 기동배관으로 들어가 개방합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제 전산실의 이 7개의 용기 중에 한 병만, 어느 한 병만 개방해도 이렇게 이제 전산실의 여기는 이제 선택 밸브를 미리 개방해놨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나가고 일부의 가스는 이렇게 들어와서 압력 스위치를 작동하면 일부의 가스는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저장용 밸브를 다 개방하죠. 그리고 그 문제는 이제 여기 통신실이 불났는데 여기 이제 이 두 병 중에 한 병을 개방하면 괜찮지만은 이 병을 개방하면은 되지 않죠. 이 한 병을 개방하면 이렇게 나와서 나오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와서 이 7병을 다 개방하는 사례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저장용기가 어느 방어구의 것인지를 이렇게 제가 그려놓은 것처럼 그 겸용으로 쓰는 건 전산실, 통신실 또는 뭐 5개면 5개 방어구에 다 쓰면 되겠죠. 이렇게 쓰면은 이제 화재안전기준에 소화약제 저장용기에도 해당 방어구역의 표지판을 설치하고 이렇게 화재안전기준을 개정해서 이렇게 그 표기를 하면은 이렇게 화재 현장에서 약재를 수동으로 방출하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됩니다. 현장에는 그림과 같이 저장용기 방어구역 표지판을 설치하지 않고 있다. 화재안전기준에 표지판을 설치하도록 기준을 만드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은 이렇게 수동 작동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화재가 난 현장에는 아주 모두들 당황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찬찬히 이렇게 해당 방어구역에 해당되는 이 체크 밸브를 추적해서 어느 방어구역에다 이렇게 찾으면 되지만, 그건 이제 화재가 난 현장에서는 그렇게 쉽지 않은 거죠. 관계자들이면은 평소에 이제 체크 밸브를 인식하고 어느 방어구역의 그 저장용기는 어느 어느 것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실제 그런데 그 현장에 가보시면은 관계자들은 이 체크 밸브고 이 기동 배관의 흐름이나 이런 걸 이해를 하지 못하고 불안해서 안전핀을 끼우고 또 이 솔레노이드 밸브를 다 풀어가지고 이 위에 다 이렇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하물며 이 소방관서에서 몇 월 며칠 날 일주일 뒤에 점검을 가겠습니다. 점검을 가도 큰 문제가 없습니까? 편리한 날짜에 서로 의논해서 가면은 그 간 현장에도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이 솔레노이드 밸브를 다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관계자들이 소화약제 저장용기의 기동 배관을 추적해서 어느 소화약제가 어느 방어구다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무리죠. 자, 오늘은 이것으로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